어, 이십 세기를 빛낸 어, 지휘자를 꼽으라면 꼭 꼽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이태리의 지휘자 토스카니니. 혹시 어, 클래식에 조금 조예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 들어봤을 건데요. 이 사람이 유명한 이유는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직관이나 영감을 가지고 지휘를 한다면 이 사람은 악보를 철저히 해석하고 그 해석에 따라서 객관적인 음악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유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암기력이에요. 그가 지휘를 하면 모든 곡을 다 외워서 지휘를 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악보를 외워서 지휘하는 사람들은 간혹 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각 파트의 악보를 다 외우고요, 그걸 다 그려낼 수 있을 정도로 지독하게 암기를 합니다. 그가 이렇게 암기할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보면 물론 뛰어난 천재적인 암기력이 한몫했겠지만 지독한 근시였다고 해요. 그 얘기는 무엇, 무슨 얘기입니까? 보면대에 있는 악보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이 사람 어떻게 한 거죠? 아예 외워버린 겁니다. 오늘 설교는 주일 말씀과 회개라는 지점에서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 주일 설교 말씀 기억나시나요? 예. 제목이 뭐였죠? 사사기 십 장과 십일 장 입다의 입장을 가지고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참으시는, 싫어하는 게 아니라 참으시는 두 가지였죠. 예. 혹시 언제든지 나는 클릭만 하면 유튜브에서 이 설교 다시 들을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주일 말씀 설교를 들으면서 내가 오늘 집중하지 못하더라도 언젠가 내가 원할 때 다시 들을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그냥 말씀을 쑥 흘려보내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에게 축복이 있기를 원하는데 언제 어디에서 말씀을 듣든지 간에 아, 이것이 어쩌면 내가 마지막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라는 심령으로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두 가지, 첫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이 죄를 반복적으로 짓는 죄 그 깊이 빠져있는 것을 하나님께 싫어하셨고, 그렇게 싫어하셨으므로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그들에게 공고를 주시지만 그 공고를 맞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함으로 돌아오려고 해도 여전히 계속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가슴이 터지고 영혼이 쪼그라들 정도로 못 참지 못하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기 백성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회개만 하면 즉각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도 거부하시는 회개가 있다고 해요. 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 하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돌아오려고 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돌아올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성경 번역본은 하나님은 그러실 분이 아니다. 어떻게 회개하는 백성들을 돌아오지 말라고 하느냐? 하나님은 그러실 분이 아니야 라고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킹 제임스 버전 같은 경우는 Yet return again to me. 그러나 너희는 내게 다시 돌아오라 라고 이렇게 해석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비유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혼과 재혼에 대한 규례를 근거해서 이 비유를 들은 거거든요. 어떤 남편이 이혼 증서를 써줘가지고 아내에게 줘서 그 여인과 이혼이 됐어요. 다른 사람에게 이제 시집을 가가지고 재혼을 했는데요. 그 남편이 다시 죽거나 아니면 또다시 이혼을 당했을 경우에 다시금 원래 남편에게 돌아올 수 없다라는 규례가 있습니다. 너희들 이 규례 잘 아는데 너희가 영적으로 이방신과 간음하고서 다시금 내게 돌아온다는 것은 무엇과 똑같냐면 이 규례와 똑같다. 내가 너희를 받아주면 똑같이 이 규례를 내 스스로 내가 번복하는 것이 됐기 때문에 너희는 돌아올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에 거부권을 딱 행사하신 장면이 오늘 일 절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 백성이 회개하고 회복되기를 원하시지만 어떤 회개에 대해서는 이렇게 철저히 거부권을 행사하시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회개를 거부하실까요? 첫 번째는 동기가 잘못된 회개는 하나님께서 거부하세요. 무엇이 잘못됐다고요? 동기. 자, 이 절을 보시죠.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봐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우상숭배는 수풀이 우거지고 나무가 많은 곳에서 우상숭배를 다 했어요. 그런데 거기 말고도 거기 다 하고도 심지어는 어디까지 간 거죠? 헐벗은 산까지 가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내 길가에 앉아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행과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광야에 있는 아라바 지역은 이스라엘의 남부 지역이고요. 이게 여기에 중요한 길 하나가 지나는데 향유길이 지나요.
페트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동쪽에 있고, 그 다음에 가자지구, 아직까지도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그 가자지구 사이를 향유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는 무역의 길이 있었어요. 이것은 광야 지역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상들이, 상업, 상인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기에 도적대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은 광야에서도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도적질을 해댔습니다. 마치 그것과 같이 너희들이 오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음하면서 이방신을 섬긴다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삼 절을 보시죠. 하나님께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렇게 행음 가운데 깊이 빠져있자 하나님께서는 비를 그치시는 거죠. 인생에 가뭄을 주셔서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회개하고 돌아가길 원하셨지만 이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곤고에 대한 반응을 보십시오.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 정도 했으면 아, 내가 하나님께 이런 죄를 지었구나라고 죄에 대한 수치감을 느낄 만도 한데 너희는 창기의 낯을 가졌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도 않는구나 라면서 탄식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너희가 이렇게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지만 내가 보니까 너희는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면서 사 절 이어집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부터라는 뜻은 바로 곧, 곧장이라는 뜻이에요. 곧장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 아버지는 나의 청년의 시절에 보호자십니다 라고 부르짖는다. 죄에 대해서는 수치를 느끼지 못하다가 곤고의 문제가 터지니까 곧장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따져보는데요. 그들은 무엇 때문에 부르짖었고 무엇 때문에 회개했습니까? 그들이 범죄한 죄 때문이었습니까? 멈춰버린 비 때문에 그랬습니까? 적절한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속담 중에 제사보다 제밥에 마음이 있다라는 말이 있죠. 그들은 소위 제사에 관심이 있었습니까? 제밥에 관심이 있었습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깨어지, 관계를 깨어지게 하는 그 죄는 결코 애통의 대상이 아니요 회개의 이유도 아니었어요. 그들은 오로지 그들이 당하고 있는 위기, 살고 먹고 사는 그 문제 앞에서, 그 위기 앞에서, 그 문제 앞에서 지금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주일 말씀을 되짚어보면 정확하게 그들에게는 자신들이 범죄한 죄에 대한 것보다도 그 범죄한 죄에 따르는 결과, 당하는 처분을 없애줄 것 때문에 조건부로 지금 부르짖는 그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회개하면서 돌아오는 자를 기뻐하시지만 이렇게 그 동기가 잘못된 회개는 하나님도 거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입으로만 하는 회개 또한 거부하세요. 자, 사 절 오 절입니다. 네가 이렇게 곧장 그것 때문에 내게 나를 향해서 부르짖으면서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런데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여전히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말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 아버지라고 하고 그 하나님께 자비도 구합니다. 화를 좀 제발 풀어달라고 해요. 그런데 실상은 정확히는 뒷공무니로는, 뒷공무니로는 자신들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온갖 종류의 죄를 여전히 그대로 짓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회개야말로 입으로만 하는 회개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런 회개는 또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거짓이다. 그렇게 진심으로 하지 않고 입으로만 잘못했다고 하면서 너 욕심을 이루는 것은 거짓이요 위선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예레미야서는 그 시대가 요시야 왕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이 요시야 왕이 때 서기관 힐기야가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 많은 학자들이 신명기서로 얘기하는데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 발견된 말씀에 따라서 성전을 준수하고 그 다음에 대대적으로 유월절을 거행하는 등 국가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종교개혁을 쫙 일으켰어요. 그런데 아래로 들어가서 조금만 파고 들어가 보면 백성들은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없애야죠, 없애야죠 하면서도 실상은 어떻게 됐어요? 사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농사를 짓는 문제, 양을 치는 문제, 이런 문제 앞에서는 여전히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비를 내려주는 바알이나 다산을 약속해주는 아세라와 같은 다산의 신들을 우상의 자리에서 여전히 섬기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회개할 제 기도의 제목을 주시니까 그때는 깨달아져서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거 잘못했죠. 이렇게 고쳐야죠 라고 하면서도 우리 안에 어떤 문제를 만나면 이것은 하나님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먹고 사는 문제니까 제가 할 수 있도록 조금만 내버려 두세요 라고 하면서 여전히 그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죠. 그렇다면 아무리 입으로는 회개를 외치고 거룩함을 척을 할지라도 그런 회개는 입으로만 하는 회개요, 위선이요, 거짓인 줄 믿습니다. 이런 회개는 하나님마저도 거부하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회개는 어떤 회개일까? 진정한 회개는 어떤 회개일까라고 조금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하나님도 거부하시는 회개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그 자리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원하시는 회개는 어떤 회개인가? 오늘 회개하지 않고 잘못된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회개의 핵심과 본질이 과연 무엇인가 한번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자복하라입니다. 자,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시작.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비록 나를 배반하고 이방신들을 섬겼고 내가 하는 말을 듣지 아니했을, 아니하였을지라도 회개는 진심으로 죄를 깨닫고 자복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라는 것이죠. 자복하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마음으로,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라고 조목조목 고백하는 것을 떠올리기 쉬워요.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죄를 자복하십시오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자복해야 될 죄가 뭐가 있지라고 막막해지는 분이 있어요. 이 정도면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별로 죄를 짓지 않는 것 같고, 이 정도는 예배에도 열심인 것 같고, 내가 도대체 뭘 자복해야 되지라고 하얘지는 분들이 계시는 거죠. 그러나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말처럼 죄를 자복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죄 목록에 하나님 내가 이것 잘못했어요 라고 딱딱딱 맞춰가면서 우리의 죄를 낱낱이 자복하는 것이 본질이기보다는 우리가 우리 존재 자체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라는 우리 정체성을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실 때는 즉각 즉각 그것이 크든 작든 자복하고 회복, 회개해야 되겠죠. 우리가 아무리 죄에 민감해도 그리고 즉시 자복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 깊이 숨겨져 있는 것이 있는데, 왜 이렇게 믿음 안에서도 원한다고 하면서도 그것은 하지 않고, 하나님 전 이런 것들은 정말 원치 않습니다라고 하면서도 나도 어느새 모르게 그것들을 하고 있는 우리 인간된 죄인된 죄성이 우리 안에 깊이 박혀 있는 것이죠.
비록 죄의 양상과 모습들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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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면 그 뿌리는 하나인데 바로 우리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그것이 우리 안에 깊이 죄성으로 박혀 있는 것이죠. 니고렘 목사님의 회복으로 가는 길이라는 책이 있어요. 자, 그 책을 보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우리 삶에서 하나님처럼 행동하려고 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인된 우리는 스스로를 통제하고 지배하고 싶어한다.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이나 여건을 자기 스스로 지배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보통 첫 번째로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고 하죠. 부모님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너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자녀를 다스리려고 하고요. 자녀들은 교활해 가지고요, 그 부모님의 사랑을 역이용해서 부모를 다스리려고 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다스리려고 하고 남편은 아내를 다스리려고 하기 때문에 많은 갈등이 일어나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문제나 고통을 다스리려고 해요. 문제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어떤 문제를 딱 만나면 이거는 아무 일도 아니야, 내 힘으로 다 극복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하면서 다스리고요. 때로는 고통이 딱 다가오면 그 고통을 회피하거나 그 고통을 잠깐 잊거나 지연시키기 위해서 음식을 막 먹거나 아니면 음식을 딱 끊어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술을 취해가지고 그 고통을 잠깐 잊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기도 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기도 하면서 이렇게 스스로 고통의 문제를 회피하거나 다스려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와닿았던, 아, 내 안에도 이렇게 나를 다스리려고 하는 부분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니고렘 목사님이 첫 번째로 딱 꼬집은 부분인데 가장 와닿더라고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째, 자기 이미지를 통제하려고 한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통제하려고 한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솔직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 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연기를 하고 가면을 쓰고 흉내를 내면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일부만을 보이고 나머지 부분들을 감추며 약점이나 진실한 감정을 부인한다. 저도 실은 자기 관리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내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나의 이미지를 잘 다스리는 것이 오히려 지혜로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니고렘 목사님은 이것마저도 자기가 어떻게 보일 건지에 대한 부분을 다스리고 통제하려고 한다면 이것마저도 네 삶의 주인이 네가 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살인을 하거나 도둑질하거나 욕설을 하거나 누군가를 시기질투하면서 마음 깊이 미워하는 죄인은 아닐지라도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의 소욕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내가 다스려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죄인임은 자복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세부적인 죄 목록을 듣기보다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죄인임을 고백하길 원하세요. 자, 두 번째로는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자, 십이 절과 십사 절을 보면 돌아오라가 반복되는데 십이 절 보면 배역한 이스라엘들아, 나를 등친 이스라엘아, 제발 좀 돌아오라 라고 얘기했고요. 십사 절을 보시죠. 십사 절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시작하면서 배역한 자식들아, 제발 좀 돌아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복하는 것이 회개의 시작이었다면 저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야말로 회개의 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정으로 죄를 자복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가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를 보면 이 탕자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도, 돌아가시기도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유산을 강탈하듯이 막 취해가지고 이방 나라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리죠. 그리고 그 곤고 중에 아, 내가 하늘과 아버지에게 죄를 지었구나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복하죠, 스스로. 그런데 그 순간 나는 내가 이 아버지께 돌아갈 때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지. 잃어버린, 잃어버린 재산도 어느 정도 좀 찾고 때 빼고 광내고 목욕도 좀 하고 그래도 최소한 아버지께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선물 정도는 좀 사가고, 사가지고 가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다면 그 탕자는 결코 아버지에게 돌아갈 수 없었을 거예요. 그는 자리에서 그냥 일어났고요, 무작정 아버지에게 돌아갔어요. 아버지께 자신이 어떠한 죄를 지은지 깨달았지만 아들은 무작정 아버지를 향해서 돌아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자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에게 옷을 입히고 발에 신을 신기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죠. 그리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배설해 줬습니다. 아들이 자기 자신의 여건과 신분을 회복하기 위해서 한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한 거라고는 딱 한 가지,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뿐이었어요. 그러자 아버지가 다 하신 것이죠. 회개의 핵심과 본질은 이것입니다. 자복하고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죄를 죄다로, 죄라고 깨닫게 하셨을 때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짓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라고 자복하고 다른 것 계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구하면서 진정한 마음으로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이 회개의 본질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아버지는 그 가슴이 쪼그라들고 영혼이 짓눌리면서까지도 가슴이 터져버릴 것 같으면서도 제발 좀 그렇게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가길 원하신다 말씀하세요. 비록 우리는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다 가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멀리 멀리 떠났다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 없다 하시려고 그 모든 죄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쏟아 부으셨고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고 가까이 그 품에 안기 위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 아버지 나를 어찌하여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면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 깊은 무덤의 자리까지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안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죄악의 짐이 아무리 크고 무거울지라도 진정으로 우리의 죄, 죄인됨을 자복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시기만 한다면 그 하나님께서는 양털보다 더 가볍고 흰 눈보다 더 희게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모든 우리 베델의 성도들은 진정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회복하시는 그 회복의 길로 나가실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